가자!
불가능을 제외하고 남는 것이 믿기 힘들지라도 진실인 법이죠.
사립탐정. 일단 십오 초까지 기다려주고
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
조사할 대상자를 찾고, 어, 이, 이 녀석 돈이 있잖아. 경찰 아니면 그거겠지? 일 개꿀이요. 일단은 오가 삼손. 오가 분명히 손이 있는 직업인데 왜 말을 안 하지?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다음 날에는 오가 무조건 달릴 거예요. 오호, 사가 잘못 읽은 것 같아요. 일단은 판사 인정할 것 같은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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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룰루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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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루.
이것이 제 추리의 결론입니다.
오케이, 자투하구연. 잡소리는 아니겠지?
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
휴, 판사 맞네. 아씨, 저땅 어그로 쓰네. 일사 삼만 딜하는데? 너무한 거 아니야? 딱 보니까 나 죽겠네. 꼬라지 이거. 씨, 에이씨.
역시나 제 차례였군요.
아씨, 이럴 줄 알았어. 어디 보자.
일단은 오 무조건 달리기에 뻔하지. 맞지? 안 가면 진짜 아. 그래, 오 가야지. 아, 기분 나쁘다. 성직이 진짜였으면 좋겠다. 제발 살려줘. 오는 일단 확정적으로 구라라서. 흠흠. 살아나라 용사여. 아니, 성직 진짜네?
이것이 제 추리의 결론입니다.
각승 아니야, 사야?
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
나 죽겠는데? 어? 그 총구 안 돌려? 나 살고 싶다고!
제 차례였군요.
아, 아 뭔가 질 것 같은데? 사가 좀 이상하게 플레이 해가지고 씨, 어떡하지?
저건 뭔 말이야? 흰색 넥타이에 뭐 어쩌고저쩌고. 저게 진짜 무슨 말이지? 처음 보는 어필인데? 에헤, 욕하지 맙시다. 와, 저거 진짜 뭐냐? 나 처음 보는데? 이게 뭔 어필이야? 씨, 저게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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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욕 좀 그만해, 삼피가. 제발. 편집을 못하잖아. 내가 힘들잖아. 모자이크 해야 하잖아. 이게 뭐냐고. 유아각 감사합니다. 와, 씨, 근데 개웃기네 이거 <laughs> 진짜. 와, 씨. 진짜 어이없다 저거. 와. 근데 저거 진짜 무슨 플레이인지 모르겠어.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이 플레이 하시는 분 댓글 달아주세요.